네, 안녕하세요. 크레산도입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매장 소식 전할 겸 새로 들어온 친구들 소개라든지 매장에서 있었던 일들 간단하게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네, 지금 파충류샵을 삼 년 정도 하면서 처음 있었던 일인데 house gecko라는 친구들이 있어요. 어, house gecko 친구들이 최근에 학교에서 많이 뿌려졌다가 저희 매장으로 또 이렇게 왔었는데 그 친구가 탈출을 해가지고 저희 매장 구석구석을 좀 돌아다니면서 살다가 그 친구가 알을 어딘가에 낳고 그 알에서 부화한 도마뱀이 지금 오늘 잡혔습니다. 보시면은 되게 작아요. 이렇게 되게 작지만은 엄청 빠르기 때문에 핸들링이나 이런 거는 쉽지 않은 친구들이고요. 지금은 그래도 좀 작아가지고 느린 편이고 성체가 됐을 때는 더 잡기 힘든 편입니다. 이렇게 신기한 일이 또 생기더라고요. 네, 그리고 이번 주부터 저희 매장에 피그미 다람쥐들이 들어왔습니다. 피그미 다람쥐 같은 경우에는 햄스터랑 유사하기는 한데 햄스터과는 아니고요. 다람쥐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친구들이 햄스터의 장점을 좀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생긴 거는 이제 이렇게 생겼고요. 이 친구들도 이제 morph라고 해가지고 색상이나 이런 거에 따라 가지고 금액대가 달라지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이제 오레오 하얀색이랑 검은색이 섞여 있는 친구들이라고 얘기를 하고요. 이제 노멀이 가장 저렴한 친구들인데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지금 회색 부분만 남아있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런 친구들은 사육장이랑 사육용품들 다 세트로 해가지고 어이구 들어갔다. 네, 요 안에 좀 들어갔는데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 사육장에 사육용품 세트로 해가지고 십이만 원이면은 어, 충분히 키워보실 수 있으시니까 어, 사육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매장 오셔가지고 구경하시고 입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친구들은 이렇게 한 쌍 단위로 이렇게 사육이 가능하시고요. 어, 이 친구들도 처음에는 아무래도 좀 어린 애기다 보니까 사람 손에 좀 낯설 수가 있어요. 그렇다 보니까 핸들링 자주 해주시고 이러면은 어, 조금 더 익숙해진다 보시면 되고, 어, 슈가 글라이더도 요즘 좀 많이 키우시는데 슈가 글라이더 같은 경우에는 수컷의 경우 치선이 있다 보니까 냄새가 좀 고약한 편이에요. 근데 이 친구들은 치선이 따로 없어서 냄새라든지 이런 것들 따로 뭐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제가 느끼기에는 햄스터보다도 훨씬 냄새가 안 난다 생각이 듭니다. 지금 여기에서 냄새가 나는 거는 이제 bedding에서 냄새가 좀 나는데 bedding의 나무 냄새 그런 것만 조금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먹이는 mealworm이라든지 조금 더 자라고 나면 슈퍼푸드라 아니면 이런 이제 사료 같은 것들도 먹여가지고 키울 수 있다 보니까 먹이 부분에서도 있어서 조금 되게 자유로운 편입니다. 한 가지 좀 주의하셔야 될 거는 이 친구들도 꼬리가 잘려요. 저희 매장에 들어온 친구들 왜 다 꼬리가 잘리면 재생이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이 친구들도 재생이 안 되고요. 그렇다 보니까 꼬리 부분 조금 조심해 주셔야 되고, 이 친구들 같은 경우 온도 조금 신경 써 주셔야 돼서 이십삼 도 밑으로 내려가면 이 친구들 겨울잠에 드는데 겨울잠에 들어가게 되면 다시 못 깰 수도 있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 온도는 이십삼 도 밑으로 안 내려오게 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어, 집안이 조금 춥다 하시면은 위에 뭐 스팟 같은 거 이런 식으로 스팟을 설치해 가지고 온도 맞춰주시는 것도 방법이고요. 아니면 전기장판 같은 거 하나 해가지고 깔아주셔도 이 친구들 좀 따뜻하게 지낼 수 있으니까요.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도 야행성이다 보니까 음, 밤 시간에 되게 활발하게 움직이는 편이고요. 낮 시간에는 뭐 자극이 있지 않는 이상은 그렇게 움직이지 않고 아까 전처럼 어, 이제 구석진 곳에 들어가가지고 잠을 자고 그렇게 지냅니다.
그래서 뭐 홈캠 같은 거 하나 있으시다 하면은 요 친구들 밤에 활동하는 모습이나 그런 거 보실 수 있을 거니까 그렇게 같이 사육하시면서 보시면은 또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요 친구들 저희가 이제 morph 같은 경우에는 다양하게 있지는 않아요. 하지만 원하시는 morph가 따로 있다 하시면은 저희 매장에 문의 주시면 저희가 또 어 이제 일주일 이내로 또 데려와가지고 분양도 가능하거든요. 그런 친구들 이제 예약받고 있으니까 뭐 이제 고가 개체들, 뭐 하이라이트라든지 뭐 루시 같은 경우 뭐 그런 비싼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매장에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또 분양가랑 해가지고 답변도 드리고 빠르게 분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대구에서는 분양하는 업체가 그렇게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렇다 보니까 어 저희 매장에서 입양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저희 매장 소식 좀 전해드렸고요. 사실 뭐 파충류샵에서 피그미 다람쥐 뭐 이제 털 달린 동물이 들어온 거에 조금 되게 좀 낯설기도 한데 어 저희 매장에 있어서 처음 이렇게 털 달린 동물 분양하는 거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되게 좀 설레기도 하고 좀 이상하기도 하고 그런데 아무튼 새로운 친구들 들어온 소식이었고요. 파충류 친구들 같은 경우에 이제 또 수입 들어온 친구들 또 있을 거여가지고 새로 들어온 친구들 생기면 또 그것도 한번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희도 지금 공간, 매장 공간이 여기 저쪽에 도마뱀들이 한 삼사백 마리 정도 있고요. 저쪽에는 비주류 친구들 공간이 있고, 저희 지금 뒤편에도 지금 공간을 좀 더 확장해가지고 이쪽에 피그미 다람쥐 친구들 들어갈 거고요. 이쪽에 곤충들 저희 들어온 거 또 분양 나갈 건데 어 이제 그런 것들도 들어오는 대로 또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본 채널에는 영상이 못 올라간 지 꽤 됐는데 요즘에 지금 인력이 되게 힘, 좀 부족한 편이에요. 저희가 지금 호텔링 친구들도 지금 여기 있는 친구 다 호텔링이거든요. 호텔링이 지금 한 사십오 마리 정도 되나 지금, 지금 저 친구들 관리하고 이런 것만 해도 하루가 금방 지나가다 보니까 따로 영상이나 이런 건 못 올리고 있는데 그것도 조금 어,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저희 매장에 피그미 다람쥐 들어왔으니까 매장 놀러 오시면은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크레산도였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